안녕하세요. 팔월 육일 목요일 오후 세 시 시벤져스 티비 라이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세이도 프로페셔널 교육부 윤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세이도 프로페셔널 교육부 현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다들 출근 잘 하셨나요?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요. 고생 많이 하셨잖아요.
네, 많이 힘들었어요.
그죠? <laughs> 오늘 정말 출근 시간 막 세네 시간씩 걸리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어, 오늘은 이제 궁금한 이야기 S 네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 서브리믹과 그리고 펌, 염색, 이제 화학시술과의 결합에 대해서 얘기를 할 예정입니다. 일단 서브리믹이라고 하는 이제 시술은 살롱케어, 홈케어로 구분이 되어 있고, 또 살롱 솔루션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이전에는 헤어케어로만 조금 더 이제 자리를 잡고 있었는데 이제 서브리믹으로 바뀌면서 이제 헤어케어와 두피케어 그리고 어드밴스드 케어로 세분화가 되어 있죠. 근데 아무래도 매장에서 가장 많이 하시는 펌과 염색에 관련된 시술은 헤어케어 살롱 솔루션을 가장 많이 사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펌과 염색을 하면서 헤어케어 살롱 솔루션을 가장 잘 쓰는 방법, 그리고 꿀팁도 들어있고요. 여러분들의 질문으로 이제 구성이 될 예정이고요. 어, 오늘의 라이브는요, 저희 유튜브 시벤져스 티비와 인스타그램 시벤져스 계정에서도 동시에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네, 인사 한번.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어, 혹시라도 중간에 들어오시거나 나중에 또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 들어오셔서 나중에 또 영상을 다시 한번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이제 살롱 솔루션과 그리고 화학 시술을 결합할 때 어떤 방법으로 하는지에 대한 주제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총 다섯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섯 가지 중에 먼저 첫 번째 질문이 들어왔던 내용은 어, 아,
괜찮아요?
<laughs> 많이 놀랐어요. 네. <laughs> 자, 어, 첫 번째 질문은요. 보시는 것처럼 어, 펌과 살롱 솔루션 시술 시에 베스트 프로그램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질문이었는데요. 저희 윤 피디님께서 대답을 해주시죠.
예. 일단은 펌 시술을 하시면서 살롱 솔루션을 함께 하고 싶다 하실 때에는 저희는 리페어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것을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사진을 같이 보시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어, 데미지별로 조금 나눠볼 수가 있는데 low middle damage의 경우에는 리페어 프로그램을 사용하실 때 uptex와 infill까지, 여기까지 이제 infill까지 진행을 하고 나서 연화를 하고 펌 시술이 다 끝나고 난 후에 중화제까지 다 헹구고 나서 마스크로 이제 마무리를 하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고요. 조금 더 데미지가 있는 이제 하이 데미지의 경우에는 조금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인필이라고 하는 이제 조그만 이제 요 친구들이죠. 요 조그만 친구들을 전처리와 중간 처리 때 한 번에 같이 사용할 수 있어요. 어, low middle damage처럼 <clears throat> 어, 연화하기 전에 인필을 한 번 더 사용을 하고, 그리고 연화를 하고 나서 중간 처리 때 한 번 더 사용을 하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이제 하이 데미지는 인필이 이렇게 두 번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요. 어, 혹시라도 내가 어, 인필을 사용하지 않고 업텍스까지만 진행을 하고 나서 연화가 들어갔다. 생각보다 연화를 했는데 모발이 많이 가늘거나 데미지가 좀 있는 모발이세요. 그러신 경우에는 중간 처리에서부터도 인필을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어, 이 인필이라는 친구가 굉장히 다방면에서 멀티, 뭐라고 하죠 그거를?
멀티플레이어? <laughs> 멀티플레이어.
<laughs> 어, 죄송해요. 오늘 너무 많이 힘들었어요. 멀티플레이어 역할을 할 수가 있고요. 어, 나는 리페어 프로그램을 사용하지 않고 reforming을 쓰고 싶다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어, reforming의 경우에는 아이론이라고 하는 특수한 작업이 진행되기 때문에 웨이브 시술과는 적합하지 않고 매직이나 볼륨 매직을 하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음, 웨이브 하시면은 당일날 같이 하셨을 때 좀 늘어짐이나 이런 것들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주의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 지금 너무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이제 손상도에 따라서 여러분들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모발의 데미지를 복구하는 역할을 하는 바로 이 인필을 보통은 연화 전, 그러니까 우리가 화학시술하기 전에 손상모에, 어, 뭔가 영양분을 보충하는 개념으로 이 단계까지 하시면 되는데, 데미지가 좀 심한 경우에는 이 앰플을 반반 나눠서 앞뒤로 전처리 그리고 연화 끝나고 중간 처리로 활용을 해주시면 좋고요. 혹시라도 내가 전처리 때 안 했는데 중간 처리부터 사용 가능하다고, 어, 전달을 드렸죠. 그래서 앰플로 모발의 복구를 도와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처리는 마스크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서 조금 더 한 가지 설명을 드리면 어, 살롱솔루션 시술과 함께 펌을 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연화를 중간에 놓고 전, 중, 후로 나눌 수가 있는데, 모든 펌이 끝나고 난 다음에 살롱 솔루션을 하게 된다면 아무래도 이제 컬의 늘어짐이나 이런 것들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요. 이제 펌 시술이 끝나고 나서 풀 케어를 또 진행을 하고 싶다 하시는 경우에는 약 이 주 정도 시간을 두시고 나서 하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럼 당일 할 때는 그쵸?
네, 네, 그쵸.
어, 지금 하는 것처럼 저희 살롱솔루션 시술 안에 펌 시술을 녹여주시면 되겠네요.
네.
다음 이제 두 번째 질문은 제가 드리도록 할게요. 어, 일 번 이제 요 아웃씨에이 제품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어, 이 단계까지만 하고 펌 시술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네, 어, 그 종종 질문을 많이 하세요. 이제 일 번 아웃씨에이까지 하고 우리는 이제 연화를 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 기본적으로 살롱솔루션 케어를 한다라고 하시는 거는 손상도가 있는 모발이기 때문에 화학시술과 더불어서 케어를 진행을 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이 아웃씨에이의 목적 자체는 모발 내부의 독소라고 할 수 있는 음, 칼슘 이온과 아, 네, 요런 것들 지금 나가고 있죠.
영상 같이 보시면 좋죠.
네.
네.
디톡스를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디톡스 이후에 손상모에 뭔가 모발에 영양감을 줄 수 있는 단백질 계열의 피피티나 요런 내용, 요런 내용물이 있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laughs> 그런, 어, 보수, 보수.
보수를 해줄 수 있는 <laughs>
그래서 보수를 해주지 않으면 연화 시에 데미지가 아무래도 조금 더 생기실 수가 있어서 일단은 아웃씨에이로 지금 영상처럼 디톡스가 하고, 디톡스가 진행이 되고 난 이후에는 아까 우리 그 만능 친구 멀티플레이어인 요 앰플 또는, 어, 저희 이 앰플 전에 나는 좀 기본적인 영양으로만 해도 될 것 같은 low middle damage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번에 업텍스라고 하는 제품이에요.
예, 멀티플레이어 친구죠.
이 제품은 수분 단백질과 씨엠씨를 보강을 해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최소한, 최소한 이 이 번 업텍스 단계까지는 진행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정리를 해주시죠.
네, 그러면 이제 아웃씨에이까지 하고 나서 열펌은 권장하지는 않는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어떻게 보면 디톡스를 다 끝내고 난 다음에 좋은 영양제를 먹었을 때가 훨씬 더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처럼 디톡스의 역할이에요. 디톡스를 하고 나서 적어도 업텍스 정도로 수분이나 씨엠씨 같은 것을 보충해주고 난 후에 열펌을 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 번까지 어떻게 정리가 됐겠죠? 어, 궁금하셨던 분들은 아마 참고가 되셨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 이제 삼 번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더실드를 또 궁금해 하시잖아요. 그래서 원더실드 앰플이 이제 열보호의 기능이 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열 작업을 하기 전에 이 원더실드 앰플을 보호용으로, 보호 앰플 열보호제처럼 쓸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 들어왔거든요. 사용하실 수 있으실까요?
네, 원더실드 앰플을 열보호제처럼 사용 가능합니다. 여기에는 이제 아무래도 이름 자체가 쉴드잖아요. 보호막을 씌워주는 역할, 쉴드 에이전트가 들어있기 때문에 열에 대한 보호뿐만 아니라 뭐 물, 바람, 자외선, 그리고 뭐 이전에 케어를 했다면 케어 성분들이 바깥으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까지 어떻게 보면 보호에 맞는 천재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네.
<laughs> 맞는 존재요. 네, 그렇죠.
음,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winding을 하고 하실 때 열보호제처럼 뿌려주시면서 winding을 하셔도 사용 가능하시고요.
원더실드.
아니면은 모든 시술이 다 끝나고 나서 후처리 때 원더실드부터 들어가셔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정리해드리면 원더실드를 보호 앰플로, 열 보호 앰플로 사용하고 싶으셔서 매직 작업이나 winding 작업 전에 뿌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쉴드 에이전트가 모발을 보호해서, 어, 훨씬 더, 어, 건강한 펌을 하실 수 있게끔 해드릴 거예요. 자, 여기서 댓글을 한번 볼까요?
어, 네, 지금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음.
원더실드 홈 케어 용도 펌할 때 열보호제처럼 사용해도 되나요? 이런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어, 맞아요. 원더실드는 저희가 두 가지가 있죠. 먼저 이제 살롱용과 홈 케어용 두 가지가 있는데 역할은 동일합니다. 쉴드, 보호를 해주는 역할은 동일한데 훨씬 더 살롱용 원더실드가 고농축이에요. 그만큼 보호를 해줄 수 있는, 보호를 해줄 수 있는 능력도 훨씬 더 뛰어나고 또 보호막을 씌워줄 때 위치가 조금 달라요. 아무래도 살롱용 원더실드의 경우에는 고농축이고 모발 안에서부터 조금 약간 철통 보완을 해주는 역할이라고 한다면 홈 케어용 원더실드의 경우에는 우리 고객님들께서 컬러를 하고 난 후에 뭐 혹은 뭐 염색을 하고, 어, 그 케어를 하고 난 후에 그 효과를 지속시키면서 모발을 조금 부드럽게 유지를 하고자 하실 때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이기 때문에 이제 펌 시술을 하시면서 이제 열보호제를 쓰시고자 하신다면은 홈 케어용은 고객님에게 리테일 쪽으로 권장을 해주시고 이제 원더실드 앰플을 이용해서 열보호제로 활용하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아무래도 화, 화학 시술하실 때에는 더 고온의 열을 사용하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집에서 고객님들이 사용하시는 열들은 보통 뭐 매직기 열이나 아니면은 아이론, 그 드라이기 열일 텐데, 실제로 화학 시술 하시면서 고온의 또 열을 쓰시기 때문에 모발에 대한 부담을 요, 요 앰플 원더실드가 조금 더 화학 시술 시에는 용이할 거라는 말씀이시죠.
아이론열, 드라이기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이제 세 번째 질문까지 이제 정리를 해봤고요. 이제 펌에 대한 질문은 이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고요. 저 이제 염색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염색.
네, 살롱에서 또 많이 질문하시는 질문인 것 같은데요. 염색약과 인필, 요 인필. 그러면 컬러를 한다면은 이제 루미노포스 인필이 될 수가 있겠죠.
그쵸, 그쵸.
인필, 약이랑 혼합해도 되나요?
그쵸. 우리나라도 그렇고 이제 약재에다가 어 뭔가 보호나 이런 효과를 위해서 영양 보충을 위해서 앰플을 이렇게 혼합해서 쓰시는 경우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섞어 쓰시는 거 가능하세요. 섞어서 하면 안 됩니다는 아니지만 대신에 좀 더 좋은 효과를 보시기 위해서는 직접 모발에 도포한 후에 염색을 도포하시는 게 훨씬 더 모발 내에 어, 그 영양 보수 의 효과도 더 뛰어나고 모발을 보호하는 능력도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섞어서 쓰셔도 무방하지만 어, 우리가 직접 모발에 도포 후에 시술하시는 게 훨씬 더 용이하다, 훨씬 더 효과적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효과적이다. 네, 그러면 정리하자면 염색약과 인필 섞었어도 가능은 합니다만 가장 좋은 효과를 보려면 염색약 도포 전에 전처리용으로 직접 모발을 도포 후에 염색을 하는 것이 가장 좋은, 가장 효과적이다라는 것으로 이제 네 번째 질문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고요.
네.
네.
그리고 마지막 질문, 이제 저희가 오늘 다섯 개의 질문을 준비를 했는데요. 마지막 질문이에요. 마지막 질문은, 어, 아까 펌도 저희가 살롱 솔루션이랑 결합했을 때에 어떤 방법이 가장 적합한지 설명드렸잖아요. 자, 그러면 염색과 살롱 솔루션을 같이 할 때에는 어떻게 시술해야 하는 게 효과적이고 어떻게 시술해야 되는지, 네, 얘기해 주세요. 아니, 저 빼고 왜 <laughs> 같이 웃죠? <laughs> 네, 그럼 이 질문 대답 좀 해주세요.
아니요. 음. 네, 염색과 살롱 솔루션 함께 할 때 마찬가지로 이제 베스트 프로그램은 어, 리페어 프로그램과 reforming 프로그램을 모두 다 사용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마찬가지로 데미지로 조금 구분을 해주시면 편안하실 것 같습니다. 사진을 보시면은 어, 먼저 low middle damage의 경우에는 리페어 프로그램을 권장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infill까지 전처리 작업을 진행을 해주시고 난 다음에 염색약 도포를 해주시고 염색 샴푸 후 후처리로는 마스크를 쓰는 것을 권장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 조금 더 데미지가 많은 하이 데미지인 경우에는 reforming 프로그램을 추천드리고 있어요. 어, reforming 프로그램의 경우에는 저희가 어, 리페어 프로그램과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딥스무스와 업텍스를 일 대일로 믹스해서 사용하는 건데, 네. 네, 두 개 이제를 일 대일로 믹스 사용하는 건데, 딥스무스라고 하는 친구 자체가 하는 역할이 이제 역할이 이제 아이론을 이용해서 손상된 모발을 회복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론이라고 하는 특수한 작업이 들어가서 염색약을 도포하기 전에 먼저 도포 후 아이론 진행을 하고 infill까지 사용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염색. 그러니까 조금 더 사실 복잡하기는 해요.
음,
도포하고, 그러니까 업텍스와 딥스무스 도포하고 말리고 아이론 백팔십 도의 온도로 프레스 작업을 진행하고 나서 인필 뿌려놓고 그 상태에서 이제 염색을 들어간 다음 염색 샴푸 후 원더쉴드 앰플과 마스크로 후처리를 하는 것을 권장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아이론 작업이 어, 전에 하기에는 조금 단계가 복잡하다, 어려울 것 같다 해서 마지막에 하게 되면은 열로 인한 컬러에 대한 퇴색도 올 수가 있고, 아무래도 이제 딥스무스라는 친구 자체가 손상된 모발을 회복시키잖아요. 조금 더 탄탄하고 둥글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팽창이 되는 듯한 느낌? 그러니까 훨씬 더 보성분이 그만큼 많이 들어가지만 염료의 경우에는 그럼 내가 있던 자리가 넓어지게 되니까 어, 공간이 넓어지면서 약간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는 색이 좀 흐릿하게 보일 수가 있어요.
음, 희석된 느낌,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컬러를 도포하기 전 아이론 작업까지 깨끗하게 끝내고 나서 진행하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네, 정리를 해보면 데미지에 따라서 프로그램을 선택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동일한 부분인데요. 이제 프로그램이 repair, reforming 두 가지로 이제 분리가 되잖아요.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는 어, 리페어랑 시술하시는 게 좀 편하실, reforming 같은 경우에는 아이론 사용 시에 좀 주의를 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아이론은 염색하기 전에, 꼭 염색하기 전에 해야 나중에 색이 바래지는 부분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적어질 수 있으니까 어, 염색하기 전에 아이론을 한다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reforming도 하이 데미지에서는 충분히 잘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적인 부분들도 근데 살-, 살롱에서는 솔직히 좀 그렇잖아요. 너무 많은 시간을 소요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실제로는 리페어랑도 많이 엮어서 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 오래 시간이 들어가죠.
화학시술 하실 때. 그래서 음, 살롱에 맞게끔 선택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고객님의 뭐 시간적인 여유나 뭐 살롱의 뭐 그런 상황들을 고려해서 이제 리페어와 reforming을 뭐 데미지별로도 고려하지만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질문이 하나 더 들어왔어요. 오늘 질문이 조금, 어, 좋아요.
질문이, 질문.
이제 컬러뮤즈는요? 아, 컬러뮤즈는 이제 살롱 솔루션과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질문을 네, 하시는 것 같은데 우리 현 피디님께서 대답을 명쾌하게 해주시죠.
네. <laughs> 네. 네. 네, 컬러뮤즈를 단독으로 사용할 때 모발 손상이 있어서 살롱 솔루션과 같이 결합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염색처럼 똑같이 지금 염색과 살롱 솔루션을 결합해서 하시는 것처럼 진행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렇지만 컬러뮤즈는 중성 컬러고 모발에 대한 데미지를 일반적인 알칼리 컬러에 비해서는 굉장히 좀 줄여주는 효과적인 컬러제이기 때문에 저희가 컬러뮤즈 라인에 컬러 이퀄라이저라고 해서 중성 컬러의 특징인 모발 표면 위주의 컬러 색소가 흡착하는 것들을 보다 더 균일하게, 어, 도와주는, 균일하게 흡착이 되게끔 도와주는 컬러 이퀄라이저를 사용해 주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정리를 하자면 염색과 살롱 솔루션 하시는 것처럼 컬러뮤즈와 살롱 솔루션 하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컬러뮤즈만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알칼리 컬러보다 데미지 적으니 컬러 이퀄라이저라고 하는 제품만 사용하셔도, 어, 충분하실 거니까 그거는 고객님 데미지나 고객님의 이제 프로그램 제안하실 때에 따라서 조금 구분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렇게 질문에 대한 답변까지 드렸고요. 어, 저희가 지금 질문 주신 두 분에게는요, 저희가 따로 연락을, 어, 디엠, 저희 인스타그램 팔로우 하셔서 디엠을 해주시면 제가 선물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비밀이에요.
선물 뭐 줘요? 어, 알려주시면 안 돼요.
님은 안 드릴 건데요.
<laughs> 네, 님이요. 네.
<laughs> 현 피디님.
<laughs> 네, 피디님입니다.
<laughs>
그래서 선물도 저희가 항상 댓글이나 참여하시는 분들 많이 많이 준비해놓고 있고요.
네.
저희 신제품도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와 그리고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꼭 디엠 남겨주셔야 예, 선물이 전송된다는 점, 저, 아니, 보내드릴 수 있다는 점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으십니다.
네, 주소. 전송이요. 네, 전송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이제, 어, 이렇게 다섯 가지의 질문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고요.
네.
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나중에 영상이 나오고 난 후에 이제 댓글을 추가로 달아주신다면 저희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저희 다음 라이브 예고를
네. 다음 라이브를 제가 음. 설명해 드릴 건데요. 어, 제가 끝나기 전에 혹시라도 인스타그램 지금 댓글을 보고 있었는데 질문이 있을까 해가지고 한번 댓글을 봤어요. 근데 없네요. 자, 그럼 다음 회차의 내용을 좀 전달을 드릴게요. 다음 회는 구월 십일 똑같이 목요일날 세 시에 시작을 할 예정이고요. 다음, 어, 다음 오 회의 컨텐츠는 바로 이제 펌제에 대해서 너무 많이 궁금해 하시니까 펌제를 정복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타이틀은 연화의 신입니다. 그래서 연화에 대한 궁금증, 펌제에 대한 궁금증 있으신 분들은 미리 뭐 디엠이나 이런 걸로 질문 주셔도 좋고요. 어, 뭐 당일날 라이브 들어오셔서 질문 남겨주시면 선물도 받아가실 수 있으시니까 그렇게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시벤져스 채널 그리고 인스타그램 시벤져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많이 많이 눌-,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 팔로우도 해주세요.
고생하셨어요.
안녕. 빠빠염.